누가 사기일 순 없다.
언년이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개쩔어 그냥.
그거 기범형이 만든 거 아니야?
아, 기범이 형 오늘도 형이 등장 이러고.
맞아? 기범이 만들었어. 맞아? 그래서 기범이 같이 하자 다음날에.
왜냐면
그래서 그래 콜.
<laughs>
아, 나 이번 달 얘 빠져갖고.
저도 슬퍼요 선생님.
맞아.
김장하러 끌려다니는.
대군들한테 무서움을 보여드리죠.
어, 너무 강력하다.
우와 존나 세다.
아, 그 소용할 때는 아니야. 어, 진짜 사이즈 그 그 인정하십니까?
역시 이럴 것 같더라. 진짜 역겹다. <laughs> 효과 쓸 거야?
두 번째 안
그래.
그래서 존나 굴려.
어, 랩만 가.
요즘 누가
나니. 저 대상도 이거 필요 없잖아.
아, 다크블룸 수령 어렵다 씨발.
사요? 저 옛날에 오천 원짜리 냈는데.
그치?
미야츠?
저번에
보여야 되잖아.
오, 까!
Oh shit!
사기 카드 등장.
빠꼬스 온.
어? 레벨 안 올라.
어,
레벨 올랐으면 레전드였는데 좀.
괜찮아?
다크블룸 존나 싼.
Oh yeah.
하지마. 아무리 그래도.
다크블룸이 오천 원이고 아 삼천 원이었나? 삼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.
택시 효과.
다섯 장 다 가야
로마가 사천 원이었고 슈어가
이자?
히트.
멘트.
블랙로즈 호두 얘가 칠천 원에 샀거든.
쓸 거니?
네.
그래.
다섯 장만 다 가서
두 번째 효과 쓰니?
나 좀 쓴다.
아, 존나 없네.
못 쓸 거야.
깨는 거 자기가 선택하는 거야?
아.
네,
천오백 원이네.
네, 장이야.
아, 필요 없는 거 보내고 필요 없는 거 갔어. <laughs>
왜 이러고 있어요?
왜 안 틀으면 내가 오래 덮여주지?
야, 승민아 브리치 거 알아?
자, 핸드 완벽 on.
뭐야?
<laughs> 이것이 핸드 다 on.
아,
뭐야 이거 언제 보는 거야?
어, 말했다.
메인 게시?
아, 학원 안 가세요?
아, 메인 게시구나. 매니저 클막이었니?
네. 원드로.
카드 단 한 장 들어.
그래서 저 씨발 조건년의 효과 뭐야?
네.
덱 다 본 게 그거야?
응.
분열이 누군데?
그래요, 감사해요.
어, 제가 조건이잖아.
아, 예, 이쪽 가요.
응.
왜 이러지?
나 존나 존나 맛있네.
그거구나.
로쿠.
네.
로쿠다냥. 얘 뭐야?
로쿠.
어,
가지마.
아,
가속?
Shit. That's holy shit.
아, 청색 채우고 좋네.
쓸게요.
음, 뭐야, 가속한 거야?
가속.
원드런니스에?
너무 강해.
너무 강력하네?
그대로
좀 센데 이거?
일단 이천 원이에요.
양하렴.
여기까지 털었잖아.
그래서
덱 공개.
세팅?
왜 하필 이거야? 좋은 거 아니야?
뭐 세팅?
캔슬. 고마워.
아 그러게 원래 삼 점 일 티였는데.
그러게. 금개 발사. 이건 맞겠지 뭐.
택시 효과 발동. 대기석 하나로 갖고 오고 하나로 버린다.
킹셀 올릴 때부터 있던 전통의 그 효과.
뭐 하려고 그랬지?
일 렙 연동 갖고 오고 패에서 아까 갖고 온 삼 렙 버리면 되지 뭐.
아 맞아, 아까 저런 나오고 달라고 그랬지.
<laughs>
게임이네.
금계도 터졌는데 뭐.
아 이거 오늘 밤에 줄라나?
체크.
체크.
핸드
사 점.
사보자. 어, 좀 아픈데?
사 점.
신기하게 씨발 게임을 한 번 못하겠네.
오! 들어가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지.
경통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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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통심.
어우, 좀 아프다.
됐어요.
하나요?
근데 안 맞았으면 쓸라 그랬는데.
오, 비싼 거.
벌써 하죠.
없어요?
잠깐만, 이거 가고
뭘 그렇게 고민하십니까?
어, 이걸 왜 만든 거야?
이거 설마 뜯은 거예요?
제가 뜯은 건 아니에요.
아, 아니요.
뭐예요?
기절 기절
이니시에이션 초크.
뭐야 이거?
와, 이거 엄청난 카드 아니에요, 진짜.
트위트 못 적으셨나봐요.
기동 효과.
개쩌는 카드.
네.
패에서 특징 두 개를 버리고
아, 나는 너
저 후열 에밀리아 뭐임?
클럽 스트라이크 두 개 버리고
자기 카드?
뭐 콘솔 전턴에 그냥 끝내.
리나츠 라데를 내.
카드.
글로 붙어 씨발 이런 생각
이벤트랑 크라운 못 버려요.
해봐야죠. 오.
우와.
쓴니 개새끼.
하나만 쓰기 아까워서.
이런 텍스트는 또 처음 본다.
아 하나만 쓸
어, 스위프시 나왔잖아요.
큰일 났다.
발동해?
뱅드림 써봐도 돼요?
네?
뱅드림 써봐도 돼요?
어?
이러면 이렇게만
맹드림 돼요?
아까 그거.
어? 저건 안 되는데?
뭐야?
게임이 안 되는데?
어 게임이 안 돼. 그 새끼 바운스 새끼야.
아, 그냥 리프레시 하자.
얘요? 얘요?
바운스.
왜요?
원 트리거.
카드.
거꾸로.
아, 다 나는데.
이거
아,
정말로 그냥
그냥,
멜론 드래곤
체인지랑
그냥 리프레시를 하는 게 맞아.
하세요.
멜론 드래곤 있어요?
제일 좋은 거는 이거랑 타에 아니면은 체인지 갖다가 계속 깔짝깔짝
몰라.
상관 이게 뭐지?
하는
저 치사토가 리버스 시키면
리버스 일 번에 전열 천오백 전열이 있으면.
아, 의민하지 마려.
그리고 이게 뭐였지? 이게 체인지 한번 하잖아요.
이거 하지.
네.
이 레벨 가자마자 해가지고 후열에 타에 나오고
하실 거예요?
네?
전열에 얘 체인지 시켜놓으면은 얘 안 줄 거다 싶으면은 얘 효과 갖다가 후열에 타이랑 바꿔가지고 이제부터 스프라임 이래도 되고.
재미없는 새끼들. 꺼져.
흠.
얘를 후열에 두고.
그러니까 얘가 전열에 체인지로 나오고 스탠바이 갔다가 후열에다가 타이 꺼내놓은 상태면은 얘가 이제 안 줄 거다 싶을 때 다음 턴에 이제 효과 갖다가 후열이랑 이렇게 바꿔가지고 예.
네. 아, 바꿔가지고.
이제부터 스크라임 할게요 숭숭숭숭 이래도 되고.
아, 프레메로 슬리브 시원한 거 계속 까먹었어.
레벨 올릴 때 보통 이게 삼 레벨 이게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보통.
아니 안 왔어. 세 개 깠어. 하세요.
예.
그
하세요.
체인지?
세트니까.
얘랑 이렇게 하나씩 받는 게 제일 낫고요.
세팅이.
아니면은 이거랑 이렇게 바꿔도 되고 뭐 그냥 적당히
알겠습니다.
야, 지금 다 끝났어. 집중.
뭐야?
와, 한 개밖에 안 들어가.
꺼내봐 거잖아.
아, 바로.
오우.
이거 사기덱이야.
어, 바로.
사기덱
그 다음 생각할 거야.
이거 하게?
나오세요.
약간 지금 이상한
이거 할 건데 왜 이렇게 놨어?
어, 그러게?
나오세요.
그건 몰랐지.
사전 넷째.
진짜 고민이.
어, 어차피 나오세요. 저 새끼 아까 똑같으니까 해봐.
표현은 기분이 좋지 않아졌다.
와우.
와우, 레전드.
<laughs>
네.
레벨업?
그냥 깜짝이야.
아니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지.
터졌어.
어쩔 수 없지.
아, 그냥 반짝이.
어쩔, 어쩔 수 없잖아 근데.
두 개. 네 개. 아니, 세 개.
반짝반짝.
삼 점?
다 맞네?
야, 솔만 들어가면 돼.
맞아?
야, 이것도 넣으면 돼, 이것도.
아, 개굴파켓만 자기
오, 다행이다.
아쉽다.
쳤고요. 아, 맞다.
게임이 그렇게까지 안 들어갔어.
감마 들어갔네.
들어갔으면 조금
개굴파켓 아니라 다 감마 들어간 거예요?
어.
재밌을 뻔했네.
당연하지.
개굴파켓 존나 무섭죠?
무서우니까 씨발 절대 못 잡게야지.
갓김이다.
뭐야, 진짜 개사기덱이었네? 좀 살려줘요.
기프트.
내가 널 왜 살려주지? 뭐가 더 진짜가?
발등에서
아, 멜론 드래곤 존나 사기. 아, 그냥 아, 저기다 경고 때렸어야 됐나?
어 그랬어야지.
나면 할 수 있을 것이야.
<laughs> 체인타워도 그냥 때릴 수 있어.
쿨.
아 체인 이 새끼만 깔리는구나.
네, 아니 그게 아니라 루트코드 아니.
자신 있어?
자, 이제 시작이야.
얼마만 해?
들어.
경고
왜?
이거 뭘로 빼? 씨발. 잘 열심히 정치 알아서.
왜요? 잡아야지.
천오백 증가.
되게 일 쿨 이상 쓰는 걸로 아는데.
비슷했다, 씨발려나.
일코.
시작하고요.
일 아니 울드라.
샌메. 씨발 왜 잡지?
이거 안될 것 같은데.
집중, 그다음에 뭐 등등 여러
이거 왜 잡히지 이게?
이게 필요 없어.
가지 난도 있고.
아니 아니 이거 아닌 거 아닌 거 아닌 거 아닌 거 같아.
아!
어. 저거는 진짜 다행이다.
저, 저 이걸 그대로 해봐도 돼요?
자.
미쳤냐?
이 상태로 저 성공 좀 잡아봅시다.
<laughs>
아.
어, 왜 이러지?
나 다시 사이 다시 빼고?
가만히 있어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그걸로
한번 해봐.
효과.
그냥 잡아보고 싶어요.
아니 정아.
지금까지 게임하면서 대부분 거의 못 잡았는데.
아니 한채 중.
우와.
이렇게
이렇게 밀어야 돼요?
어, 핸드가 너무
잡았고요.
한채 중.
아깝다. 어차피 없거든.
다이장 잘 올리고?
이 씨발 이 새끼 저거 왜
다이저 또 치우고. 아, 다이저 진짜 모르는 모르고.
그렇게 먹으면 그냥 집중 한번 쓰지.
하세요.
이렇게 하면 되지.
이거 이건
들어와?
어, 잡혀라 데블 털킨.
파워 올랐지. 아니 왜 안 올렸어?
육만 원 좋으려나.
얘 둘만 올랐어.
진짜?
사이드.
죽겠는데?
이 장.
제발 엑스트림만 안 갈려라.
이것만 해도 나는
이 장.
씨발. 엑스트림 갈렸다.
이 장.
그럼
어때 시효과?
효과.
핸들 했나 없나?
새로.
어때 시효과?
와, 씨발 잡았다.
아니 미친 새끼가.
뽑기만 하면 돼.
아이고. 아, 효과 오천?
네.
이 장.
네. 전화 아닌가?
통 맞았네.
씨발.
강제 효과.
아, 집중 있으면 딱인데.
맞아.
다 밀었다.
어디지?
씨발.
핸드 있던 거 핸드 하나 아홉 여덟
좋아.
저걸로 한번
장인가 아홉 장 있던 거.
아니 그랬어?
근데
이럴 수가. 핸드 좀 던지면 되지 뭐.
씨발 블루스탠드까지.
밀고 싶으면.
아, 엑스트림은 이기는데.
그건 맞지.
아, 이렇게 사기카드 이거.
근데 그래도 핸드 좀 남아있는 것보다.
소울 야, 몬스터 일반소환 특수한 할 수 없다.
이 정신 나간 새끼야. <laughs> 메인트.
어, 네.
메인트. 아 메인트래. 저 배틀 페이지.
아.
네.
배정에 발자.
아.
아
저 모먼트로
아무도가
하나만 나가면 다.
아, 모먼트로 저거 깨고 싶다 저거.
개사기라는 것을 증명해볼게요.
캐슬.
역시 메모리 스노우도 어제 아침에 이게 더
이거
아, 그러니까요.
괜찮지.
아니, 모먼트로 깨면 날아가니까.
근데 메모리 스노우도 괜찮은 것 같은데.
죽일 거든. 나도 집중.
아, 근데 배고프다.
스탠메이.
없어요.
아, 안 먹고 왔어?
원히트, 원드로.
응.
디케이.
점심을 안 먹었어.
너 가도 돼?
원래 조금 공복이 있는 편이 나아.
<laughs> 너 가도 돼?
어, 몇이야, 이 새끼?
어, 뭐야,
좋았어.
아니 저 새끼가 왜 나와?
트라이를 쓴 걸도 있어?
초밥이네?
네. 와, 너무 사기다.
엔드.
천오백인가?
그렇습니까?
허허허.
천오백인가?
이게 진정 사랑을 표현한 말인가?
Unstoppable.
로쿠.
로꼬 그냥이다.
이게 안 모르겠다.
헐.
그런 것 같은데.
야, 그냥 파워 쳐버리면은 마카로도 써.
하나 더 될것 같은데.
개이득이야.
캔슬하면 끝이야.
효과?
말려가지고.
아, 근데 캔슬 안 쌓여. 그건 좀 그건 좀 그렇다.
발통이.
육천오백. 삼 점, 사 점.
거의 란.
히트냐?
개 잘하네.
저가 동전 있냐?
와, 집중 다 바꾼.
나 없어.
<laughs> 존나 무섭네.
여긴 육팔
쓰지 마요. 아니 씨발.
삼 점.
야, 선 넘네 이 새끼.
네. 아깝다. 안 끊었노.
더 맞네.
와.
이 새끼 선 넘네 이거.
이지.
앵콜이다!
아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다행이야. 아, 필요 없어. 나이스.
테라콜이야?
어.
어씨.
쓰지 마요.
아,
미친놈인가?
정말 못 잡으시는군요.
더, 더 밀렸어 됐어.
생각할게.
어쩔 수 없네 이거.
이게 융합축 얼타라는 건데 나 이게
하나한테 책이 몰빵하는 거 아니야?
이거 감안을 할지 세팅할지 생각 중이야.
현수야, 이게 융합을 쓰지 않는 융합축 얼타라는 건데.
책이 몰빵하는 거 아니야? 서치까지.
아, 거의
어? 통과전에 자동 터졌고 리, 리부텍 맞았는데 구십 퍼센트 됐어.
어?
존나 게임 이상해, 씨발. 이게 게임이야?
얼타 얼타가 아님.
아, 이거 캔슬.
아, 까비?
한 스프링장.
쌓고 싶은 거다.
사점이길 원했는데
얘는 탄원.
없으니까 그냥 깰게.
삼점이네. 너무하다.
뭐야, 다 끊었어?
뭐야 이게?
어?
어.
왔어, 모로치아니.
아니, 다 맞았는데?
내 타겟 그리고 스탠바이로 집중을
자기 효과 써서 핀들 효과 써갖고 세팅.
아.
불러야겠다.
나 이래봐 아니야?
크롭의 조커랑.
이거 하나씩 줄게.
씨발, 똥쓰레기 지금 게임 족같네 진짜.
어떻게? 넣어보고.
하지만 이 삼점을 맞으면 흑인 지옥을
급부.
아, 이 점이야?
아니죠.
아, 스탠바이 있네.
급부.
으아, 터트려.
아, 씨, 바로 있네?
아, 미안, 미안, 일반 사람 한번 써야 된다.
진행.
아쉽다. 지옥을 보내줄 수 없네.
이거 들고 오면 되는 거죠?
아닙니다,
히트.
아, 족같네 게임.
캔슬.
쓰지 마요. 그런 거 쓰면 나쁜 사람이에요.
역시 의문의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만들었어.
아, 그래서 질 뻔했다.
갑니다. 아, 나 들어.
아, 별로 어렵다.
아, 존망 게임.
어.
템 개쓰레기인데.
원드로!
아!
이거 청색점 봐라, 청색점.
네.
벨로 주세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청색 박아줘. 아, 청색.
아, 살아간대.
G.
선생님 시공이나 밀어요, 시공이나.
아,
속 들어.
내가 봤을 때 이벤트도 중요하지만 시공 빨리 밀어야 돼.
집중.
잠깐 껐어, 핸드폰.
트위터 하면
그러니까 가정에 홍채나 뭐 내가 원하는 거 가졌는데 홍채 두 개가 뭐 아니면은
시스템 에러가고.
내가 이벤트는 그냥 집에서 못하는 사람들한테 뭐라도 도와줄 수 있지만 시공은 혼자 해야 된다고.
인포메이션 뒤돌 같은
아, 시공은 아, 시공으로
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이천오백이잖아.
메인 스토리도 혼자 해야 돼.
아,
들어가 있네.
죽여버릴 수 있어.
맞아!
죽여버려.
죽을 수도 있어.
죽여버려.
진짜로.
죽여버려.
똑같네.
다섯 달이 아, 해피 맞을 것도
할만한 것 같은데.
할만한데 것 같은데?
세팅.
아씨 애매한데.
사돈! 사돈이 바뀌면!
돼요.
아, 아쉽다.
사 점이라 캔슬.
사점이라도 있으면 좋다. 바뀔게요.
깜짝이야.
이 점.
예?
아, 이걸 깨.
오,
아, 씨발, 나 진짜 존나.
이거 박아주면은 살잖아.
존나.
아 씨발 못 쏘았어.
깼네. 난 이거 절대 안 깼을 것 같은데.
와 근데 이뻐 해가지고 크방 안 들어갔다.
게임이다.
뭐 겹쳐있을 수도 있으니까.
한 번 했으면 크방 들어갔다.
아,
아 뭐야?
깼네? 네.
그러고 저거.
형, 저 한 입씩
그러게. 이건 똑같지.
아니야, 안 깨고 이 점을 박은 안 깨고 이 점 박은 다음에 깼으면은 문이 바뀌었을 거야.
그 밖에 이거 존나 선배님 이거.
그러네? 너 라이프 별로 안 남았네? 이거 이렇게 올라가고 때리고 끝나.
제 깨고 너무 돈 박혀라.
지정이요?
어.
형 이거 이거 안 지정해 주시면은 제가 그래도 사람을 갱생 여지가 있는
아닌가? 설마 문 들어가나?
어, 괜찮아.
아 씨발 풀칠했단 말이에요.
<laughs>
갱생 여지가 있는데.
아니 왜 이렇게 나오냐고.
씨발.
와, 쌍절구했네. 존나 재밌다.
되겠냐?
시시면 쌍질을 했는데.
아 시신 말았다. 으 시신 주세요.
그런 거 없어.
왜 컴퓨터 난단 말이에요.
아, 존나 웃기네.
아, 만리장성 쌓아있네.
사이버 삼
네? 형 이렇게 나왔어.
아니 미친놈아.
존나 재밌는데?
정신 나갔네.
여러 가지 대처하는 덱은 맞는데 파괴를 막기 위해서. 저 메인 이 메인 이 계속
이자. 아, 레이어 다 빠진다.
주제냐?
네? 아 이거 주세요.
옛날에는
사이드 하나.
캔슬 빼고 완벽.
선공이면 세 장이고 후공이면 빼야죠. 후공 급파양으로 저 그 뭐지 극정기양 발휘 발휘하는 경우 중이긴 한데
이제 깔끔하게 이 점 맞춰서
그런 거 아니라니까.
저 그래서 지금 짜고 없는 존나 재밌음.
아? 전열해?
어, 트리거도 빠졌어.
쌤이 와 씨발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아까운데?
이 점. 사망. 바로.